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다니엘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아멘. 앞선 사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낮추시는 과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 장의 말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느부갓네살의 손자인 벨사살 왕의 이야기죠. 이 절에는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부친이라고 해석한 말은 아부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꼭 아버지라는 말이라기보다는 함축적인 의미로 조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벨사살의 아버지는 느부갓네살의 사위인 나보니두스이죠. 그러니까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외손자인 셈입니다. 여기서 잠깐 정리하는 의미로 바벨론 왕의 계보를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중요한 사건 위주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빠진 왕들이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느부갓네살부터 시작하자면 그의 아들은 에윌 무로닥입니다. 에윌 무로닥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에 나오죠. 왕이 되자마자 유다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나오게 해서 일평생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도록 선대한 왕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 년 만에 살해를 당하죠. 다음 왕은 느부갓네살의 딸과 결혼한 네르갈 사레셀입니다. 오 년 정도 통치를 하고 그의 아들 라바시 마르둑이 왕이 되는데 그는 팔 개월 만에 암살되고 느부갓네살의 다른 사위인 나보니두스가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나보니두스의 아들이 바로 벨사살인 것이죠.
그런데 학자들은 꽤 오랫동안 벨사살이 과연 실존했던 인물인지에 대해 의심해왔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의 여러 문헌들에 의하면 바벨론의 마지막 왕은 나보니두스였기 때문입니다. 단지 다니엘 오 장에서만 유일하게 벨사살의 이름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나 천팔백오십사 년 고고학적 발견이 벨사살이 실존했던 인물임을 밝혀내었습니다. 당시 영국 영사가 우르의 신전 폐허 속에서 몇 개의 조그마한 점토 기둥들을 발견했는데 그 신전은 나보니두스가 달의 신에게 바치기 위해 세운 신전이었습니다. 그 기둥에는 이런 글씨가 써 있었죠. 바벨론의 왕인 나 곧 나보니두스가 당신께 죄를 짓지 않도록 해주소서. 그리고 나의 장남이며 사랑하는 아들 벨사살의 마음에 당신에 대한 경외심이 있게 하소서. 나보니두스는 통치 삼 년째 되던 해에 홀연히 아라비아의 테이마라는 오아시스 주변으로 가서 십 년간 거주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때 그는 아들 벨사살에게 섭정을 맡깁니다. 다니엘 오 장의 사건은 바로 이때 벌어진 것이죠. 벨사살 왕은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십니다. 그런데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더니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그 그릇으로 술을 마시도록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술잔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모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연회는 여러모로 볼 때 비정상적인 연회였는데요. 에스더서에서 볼 수 있듯이 본래 궁중연회는 남녀가 구분되어 있어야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연회에는 후궁까지 다 함께 즐기는 연회였으니 매우 방탕한 성격의 연회였음을 말해주죠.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매우 의아합니다. 이때는 이미 바사왕 고레스 이 세가 바벨론 제국을 다 점령하고 수도인 바벨론 성을 이 년 동안 포위하고 있을 때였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날 밤에 벨사살이 자신이 죽게 될 급박한 상황에서 잔치를 베풀고 있었던 것이죠. 자포자기의 상황이었는지 아니면 바벨론 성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었던 것인지, 그것도 아니라면 자기들의 신들이 자기들을 구원해 줄 것으로 믿고 있었던지, 어쨌든 아무리 보아도 이 연회는 정상적인 연회라고 볼 수 없죠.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래도 느부갓네살은 성전의 그릇들을 자기들의 신전 창고에 두었습니다. 자기가 믿는 신은 아니라 할지라도 신성한 물건이니 개인이 소유할 수 없도록 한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벨사살의 이런 행동은 그야말로 신성 모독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어떤 글자를 씁니다. 왕의 얼굴은 사색되었습니다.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덜덜 떨었습니다. 왕은 소리를 지르며 술객과 술사와 점쟁이들, 당시 지혜자라고 칭해지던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러고는 말했죠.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셋째 통치자는 아버지 나보니두스 그리고 벨사살 자신 다음으로 높은 직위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자들은 해석은커녕 그 글자를 읽지도 못하였죠. 이때 그 소식을 들은 왕비가 잔치하는 궁에 들어옵니다. 왕후들과 후궁들은 이미 그 잔치자리에 있었는데 이 왕비는 누구일까요? 이 왕비라는 말은 태후로도 번역이 가득한 것을 보면 그는 왕의 어머니이며 느부갓네살의 딸인 니토크리스였을 것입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가 총애했던 한 사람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었죠. 바로 다니엘입니다. 그녀는 다니엘을 추천합니다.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그렇게 잊혀졌던 다니엘이 다시 소환됩니다. 다니엘은 왕의 부름을 받고 왕의 앞에 섭니다. 이때 다니엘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백발 노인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잡혀온 곳은 주전 육백오 년이고 지금은 바벨론이 바사에게 정복당한 해이니 주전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다니엘이 잡혀올 때 나이가 십 대 중반이라고 보면 지금 다니엘의 나이는 팔십 대 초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벨사살 왕은 그의 할아버지 때의 명성을 떨쳤던 재상 다니엘로서 그를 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부릅니다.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다니엘을 얕잡아 보고 있죠. 그러면서 다니엘이 마치 재물이나 권세를 탐하는 자인 것처럼 이 글의 해석을 알려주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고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고 합니다. 그가 사로잡혀온 유다인에게 이런 파격적인 제안을 한 것은 물론 그가 건 약속이기도 하였지만 그가 지금 얼마나 절박한 처지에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아무것도 원치 않았죠. 그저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할 뿐이었습니다. 과연 그 글자 속에 담겨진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상컨대 좋은 이야기일 리는 없죠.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대놓고 모욕한 직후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던 거룩한 그릇을 자신들의 쾌락을 위한 술잔으로 사용하다니요. 그 술잔을 들면서 금과 은과 구리와 쇠와 나무와 돌로 만든 온갖 잡스러운 신들을 찬양하는 데 사용하다니요. 인간의 교만의 끝은 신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그가 이룬 모든 업적들이 자기 힘으로 이룬 것이라고 생각하여 교만의 심판을 받았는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모욕한 교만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스리실까요? 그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지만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이건 벨사살 왕과 같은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교만할 때가 없나요? 하나님을 대놓고 모욕하지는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경우는 참 많지 않나요? 그런 행동은 하나님보다 나를 더 위에 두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하나님을 업신여긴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하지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정말 없이 여기는 투명인간 취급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할 교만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룬 업적 때문에, 내가 얻은 지위 때문에 교만하고 방자히 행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며 또 교만할 때 언제라도 거두어 가실 수 있는 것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가장 기분이 좋을 때라도, 가장 뿌듯하게 여길 일을 했을 때라도 오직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